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공짜와 선물의 차이는 참 큽니다. 노력하지 않고 얻은 공짜는 쉽게 허비해버리지만 소중한 마음이 담긴 선물은 아끼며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우리가 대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공짜가 아니라 선물입니다. 아끼며 소중히 여길 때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선물인 말씀을 붙들고 가장 멋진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오백십삼 장 헛된 욕망 길을 가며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헛된 욕망 길을 가며 방황하는 사람아, 세상 쾌락 따라 사니 그 생명을 어이해. 예수 구원, 예수 생명, 우리 사망 이겼다. 영원 생명 주셨으니 그 사랑이 크도다. 천하 얻고 생명 잃어 유익함이 무언가. 세상 권세 헛되도다. 어서 주께 나오라. 예수 구원, 예수 생명, 우리 사망 이겼다. 영원 생명 주셨으니 그 사랑이 크도다.
오직 주를 믿는 자가 영생 얻을 것이요 그 영혼이 은혜 입어 평안함을 누리리. 예수 구원 예수 생명 우리 사망 이겼다. 영원 생명 주셨으니 그 사랑이 크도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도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십일 절부터 분량이 조금 많기 때문에 빨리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이십삼 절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색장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아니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을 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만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이십팔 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치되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되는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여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이나 하더니 삼십오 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천지기가 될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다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첫 번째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크게 두 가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는 바울의 앞으로의 전도 계획에 대한 기록을 기록한 것이며, 다른 하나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 사역을 수행하다가 아데미 여신상이나 신전 모형을 제작하여 수익을 얻는 은장색들과의 충돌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좀 더 살펴보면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서는 에베소에서 성공적인 전도 사역을 이 년 동안 잘 마친 일행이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계획하면서 이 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들을 다시 돌아보려는 계획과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경유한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여 전도 여행을, 여행의 성과를 보고하고 궁극적으로는 유럽 전도를 위해서 로마 방문까지 계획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 오늘 본문의 대다수는 당시 신 중의 신이요 다산의 신으로 추앙받는 아데미 신상이나 신전을 만들어서 그것을 팔아 큰 수익을 내던 데메드리오가 바울이 전한 예수의 그 복음 때문에 경제적으로 큰 피해를 입었다며 같은 직종의 은장색들을 선동해서 큰 소요를 일으킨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숱한 대적과 핍박 등 어려운 상황 중에서도 결코 생명을 구원하는 복음의 열정이 꺾이지 않는 바울의 자세를 보면서 나는 얼마나 견고한 믿음의 열정과 자세를 가지고 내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인지 나를 한번 살펴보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성령 하나님은 세상 제도와 공직자를 통해서도 복음의 사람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구 장 사십 절과 사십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십 절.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성령 하나님은 때로 천사를 통하여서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천사들과 또 사람들을 통해서도 믿음의 사람을 보호하시기도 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처럼 세상 제도와 사람을 통해서도 공직자를 통해서도 믿음의 사람을 또 지키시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아데미 신상과 신전을 만들어서 큰 수익을 올리던 은장색들에게 경제적인 위기가 닥쳤습니다. 그러자 이거 이 일로 인해서 에베소의 온 시내가 요란할 정도로 큰 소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바울 일행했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연극장으로 붙잡아 가기도 했습니다. 자, 이 일 때문에 붙잡힌 일행을 구하기 위해서 바울도 연극장으로 들어가고자 했지만 위험한 상황을 만날 수 있어서 제자들도 그가 들어가지 말라고 권면할 정도였습니다. 자, 소요를 일으킨 은장색들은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면서 큰 소리를 외치며 두 시간이나 소요를 일으켰습니다. 자, 이럴 때, 이런 위험한 때에 성령 하나님은 그 당시에 서기장의 지혜와 세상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의 서기장이 지혜롭게 무리를 잘 설득시키고 해산시킨 겁니다. 바울의 일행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너희의 신전을 약탈하거나 신성 모독을 한 것이 있느냐? 만약 그들에게 법적인 문제가 있다면 고소해서 정식으로 재판 절차를 거치게 되면 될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침착하게 권고했습니다. 또한 지금 여러분이 일으키고 있는 소동은 무분별한 불법 집회이기 때문에 로마 정부로부터 문책받을 소지가 분명하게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서기장의 이성적인 설득으로 말미암아 사십일 절 말씀처럼 흥분한 무리들이 흩어지고 바울의 일행은 그 위기를 모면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표면에는 등장하지 않지만은 상식적인 로마법과 이성적인 공직자를 통해서도 복음의 사람들, 복음의 일꾼들을 지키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여러분에게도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전도하고 복음을 전할 때에 너무 크게 근심 걱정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지키시며 보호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어떤 모양으로든지 간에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성령 안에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자기 욕심을 위해 투쟁하는 자가 아니라 복음을 위해 손해까지도 감수하는 자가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십삼 절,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이십칠 절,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이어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기록된 에베소에서 일어난 이 소동은 작은 것이 아니라 매우 큰 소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서기장의 지혜로운 판단과 세상의 법 제도를 이용한 그 설득으로 말미암아 불법 집회에 참여한 시위자들을 흩어지게 하셔서 이 복음의 사람들을 보호해 주셨지만은 자칫 잘못하면 바울 일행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 그런 지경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소동과 데모의 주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아데미의 신상과 신전을 만들어서 팔아 큰 수익을 얻으며 풍족한 삶을 살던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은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귀신들이 물러가면 그런 무능력함을 발견하면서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바울 일행을 내버려두면은 신상과 신전을 파는 그 생업이 위험에 봉착하고 망할 것 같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과 같은 그런 영업을 하는 자들을 다 모아서 큰 소동을, 데모를 일으킨 것입니다. 이 에베소의 소동은 어찌 보면은 기독교와 이방의 다신교 간의 종교 전쟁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뭐냐면 현실적인 돈, 이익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에베소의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자 그들의 생업의 수익이 줄어들고 그것 때문에 화가 난 데메드리오를 중심으로 한 은장색들이 지금 소동을 피운 것입니다. 핑계는 뭐냐면 그냥 놔두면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고 온 아시아와 천하를 위한 그의 위엄이 떨어지게 된다고 그럴듯한 종교적인 명분도 내세웠지만은 결국 숨겨진 감춰진 큰 동기는 바로 돈이었습니다. 에베소의 복음이 전해지고 역사가 나타나자 믿음을 위해서 은 오만의 책을 불태워버리고 버린 자도 있는가 하는 반면에 오늘처럼 자신의 이익과 욕심을 위해서 복음도 거절하고 전도자들을 죽이려 하는 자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당신은 어떤 종류의 성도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내게 경제적인 손해와 사회적인 불이익이 생긴다면 복음을 대적하는 자가 되지 않습니까? 소동을 일으킨 에베소 사람 같지는 않으신지요? 참된 성도는 누구일까요? 참된 성도는 자기 욕심을 위해서 전쟁하고 투쟁하는 자가 아니라 생명의 복음을 위해서 나의 손해까지도 감수할 줄 아는 자가 참된 성도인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은 내게 손해가 올지라도 복음을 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믿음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복음을 위해서 손해도 감수할 줄 아는 참된 믿음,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도 사도 바울 같은 믿음을 주옵소서. 역경 중에도 복음을 포기하지 않고 생명을 살리는 복음을 더 담대히 전하는 자로 살게 해 주옵소서. 헛된 욕망의 길을 걷는 자가 아니라 복음과 진리를 따르고 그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거짓과 죽은 신을 섬기며 그 앞에 무너지고 엎어지는 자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실로 섬기면서 경배하는 가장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오늘은 생명과 진리, 위로와 소망의 영인 거룩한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서 믿음으로 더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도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생명의 복음을 기꺼이 선택하며 살아가는 믿음 되게 해 주옵소서. 또한 내게 손해를, 내가 손해를 볼지라도 그 복음을 따라 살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우리 영락교회가 예수님과 십자가의 복음만 전하는 교회로 다시 세워지게 하시고 전도하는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세계도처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안전과 또한 가정을 지켜주시고 모든 필요를 하나님 채워주옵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우리의 삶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오 분 이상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